네, 어, 아까 전에 결혼사진 이. 어, 아까 전에 어, 먼저 올린 것은 그, 어, 야외 촬영 때 찍었던 거고요. 음, 요번에는 이제 본식 때 찍었던 거 이제 공개할게요.
음.
우리 막내가 가지고 놀다가 <laughs> 사진집 가지고 놀다가 막 구겨졌어요. 일단 보세요. 어떻게 해야 돼? 자, 어떻게 나오는 거야? 안 나오는 거야? 모르겠어. 한 장. 자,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요 옆에 있는 분이 시어머니시랍니다. 혹시 이런 분 보시거들랑 저희 남편 얼굴이랑 보시거들랑 빨리 집으로 좀 돌아가라고 권면해 주세요. 자, 요 사진이 있고요. 보이시죠? 그리고 이거, 이거는 제 친구들. 어, 까만 옷 입은 사람이 이제, 어, 까만 옷 입은 사람이 저랑 좀 친했던 육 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수진이에요. 그리고 옆에는 어, 그때 차, 참석은 했으나 중간에 갔어요. 근데 사진 안에는 나왔는데 그렇게 친하진 않아요. 수진이랑 친해요. 저랑은 별로 친하진 않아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또 요분이, 요분을 잘 보세요. 저희 시어머니. 자, 그리고 이게 또 여기는 제가, 저희가 예전에 여기는 보니까 또 흑백으로 나왔네요. 여기도 일부러, 일부러 이렇게 흑백으로 넣은 것 같아요. 보이시죠? 자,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아이고, 자, 또, 자, 보이시죠? 음, 요 양반이 나가서 혼자 지내는 분이죠.
자, 요분들은 시아버지랑 시어머니. 자, 결혼 때 둘이 이제 들을 때 뭘 그렇게 웃냐, 이 자식아. 그리고 잘 보세요. 보이시죠? 한 장 한 장 넘기겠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요 양반이 아들 셋, 장애인 둘 키우는 저 버리고 혼자 가서 자유롭게 살겠다고 선언하고 나가신 분이에요.
누가?
누구는 누구야?
엄마.
모기장수냐? 그러고 보니 참 다양한 드레스를 입었던 것 같아요. 일평생 못 입어볼 드레스죠. 됐고 넘어가고. 이렇게 해서 저희 친구인데 우리 수진이가 이거 부케를 받아줬는데 이, 이 친구가 결혼을 할 때 연락을 안 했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원래는 내가 결혼하면 좀 뭘 좀 사주고 싶었는데 너무 고마워서 그때 왔을 때도 별로 이렇게 부케 받아주고 제 짐도 받아주고 그랬는데 별로 이렇게 거시기 어 이렇게 감사하다는 표현을 못했어요. 그래서 너무 미안해가지고 결혼할 때 필요한 거 뭐 하나 사주고 싶었는데 연락이 안 되네요. 그래서 요 잘 보세요. 우리 아들이 조금 전까지 이거 가지고 놀다가 꾸기고 막 그랬어요. 꾸겨도 괜찮아요. 보셨죠? 응. 커진다 이제.
진작 이거를 동영상 찍는 걸 알았으면, 진작 이런 거를 좀 공개했었으면 남편이 제가, 제가 이런 것도 못하고 바보 등신같이 사니까 나가기도 하고 만만하게 생각하고 어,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참 잘 나가주셨어요. 왜냐면은 <laughs> 가정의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이 가정 안에 있는 거는 오히려 폐가 될 수 있으니까 잘 나가주셨네요. 뭐. 근데 자기가 내지른 새끼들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책임을 안 지네요. 이거 어디 무슨 배짱인지 모르겠어요. 자, 보세요. 응? 그렇잖아요. 제가 혼자 낳은 아이가 아닌데 저 혼자 너무 힘들었어요. 진짜 죽을 만큼. 근데 안 죽었어요. 예수님 믿어서. 아, 정말 죽, 죽을 만큼 힘들었는데 안 죽었어요. 아주 씩씩하게 보란듯이 잘 살 거예요. 나중에 정말 무릎팍이 닳도록 잘못했다고 빌면서 용서를 빌어달라고 하면 글쎄 받아줄까? <laughs> 네. 예! 이상 결혼 그 본식 때 찍었던 사진들인데 이거 이제 공개하면서 제 멘트가 참 <laughs> 근데 이 멘트 하면서 굉장히 속이 후련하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